자, 함수 칠십삼 번. 이차 함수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십삼 엑스 마이너스 삼십오래요. x에서 x로 가는 함수가 있는데 일 대일 대응이 되도록 하는 집합 x를 잡았더니 x가 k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대. 그러면 지금 얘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일단 위로 볼록한 함수의 그래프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지금 보니까 여기가 아마 x가 이분의 십삼이 나올 거거든요. 근데 k보다 작거나 같을 때 일 대일 대응이 된다 그랬으니까 여기가 k가 돼야 되고요. 그러면 x가 k보다 작거나 같다가 정의역이 되면은 반드시 y도 어때야 돼요? 우리 x에서 x로 가는 일 대일 대응이니까 y도 k보다 작거나 같다가 나와야지 일 대일 대응이 되겠죠. 그죠? 즉, 요 함수의 그래프는 k, k라고 하는 점을 무조건 지나가는 함수의 그래프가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k는 마이너스 k의 제곱 플러스 십삼 케이 마이너스 삼십오가 돼야 되고요. 그러면 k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 케이 플러스 삼십오가 영이 되어서 오, 칠에 삼십오 마마 하시면은 k의 값이 오 또는 칠이다 이렇게 두 개가 나올 건데 그 중에서 당연히 이분의 십삼보다 어때야 돼? 왼쪽에 있어야 되죠. 오른쪽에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끊기는 그래프가 나오기 때문에 일 대일 대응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오다 라고 나오는 겁니다. 칠십삼 번 끝.